안녕하세요. 찬맨TV의 강원
강찬입니다.
자, 오늘은 거미라는 게임 할 거예요. 열심히 할 테니
재미 봐주세요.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시작합니다. 플레이하기. 거미를 피하는 게임입니다.
맞아요.
그래서 딱 탈출을 하고 딱 협동을 해서 탈출하는 거미에서 잡히면 죽습니다. 거미 소리가 지금 들리거든요.
위험해요. 너무 밖에 있어요. 위험해. 올라가서 올라가요. 거미 올라오나요? 도망가요. 전 도망갈게요. 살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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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 어디? 살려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탈출, 탈출. 탈출. 못 봤겠지? 응, 아무것도 못하죠. 거미 소리가 안 들려. 다 어디 있겠지? 안 보여.
됐어.
일단 어차피 거미 못 오니까 좀 기다리고요. 좀 네.
잘할 수 있습니까?
예.
잘할 수 있습니까?
예. 2분 남았습니다. 괜찮아요. 좀 취득합니다. 밖에서 기다릴게요, 일단. 거미 오는지 안 오는지 봐야 돼. 아! 제발. 죽을 뻔했어. 도망쳐! 도망쳐!
와봐, 와봐, 와, 와. 엄마, 엄마. 까불냐? 까봐. 이렇게 숨어 가야 돼. 왜 그래? 도망간다. 응? 왜 안 오지? 응. 응? 아, 나 시간 버는구나. 자, 저 애초에 없었네. 자, 위로 올라가야겠다. 저기 숨어 있어야지. 자, 이길 수도 있어요. 응애, 응애. 이 소리는 제가 지금 어디 대전에 있어가지고 이런 소리 나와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
빨리 떨어지세요, 강거씨. 네, 가야 됩니다.
아니,
그러면 못 살아납니다. 진심으로 놀랐어요?
네.
<laughs> 저도 놀랐어요. <laughs> 와, 지금 개깜 놀랐네. 여러분, 심장 마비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
맞아요.
강호 목소리가 겁나 커요.
와봐, 야.
과연 강호 죽을지 안 죽? 어?
얌마 와봐. 얌마 와. 얌마 와봐. 얌마! 얌마!
어떻게 지금 고통받고 있어요.
얌마. 아, 비켜. 어? 이거 안 나온다고?
게임 끝났습니다.
와.
<laughs> 아니, 목소리 뭐야.
어. 자, 그럼요. 여기서 안녕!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호!